브랜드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넓게 빠진 이곳은 84 타입이 되겠고요. 우물형 천장을 갖춘 거실의 모습입니다. 통창이 시원시원해 보이네요. 6인 식탁을 놓을 수 있을 정도의 넓은 주방 공간이 되겠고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의 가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넓네요. 디자인틱한 천장의 모습도 보이고요. 마스터룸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전동식 건조기가 설치된 마스터룸 옆에 바로 발코니 공간이 되겠고요. 재난시 대피 공간이 되겠습니다. 마스터룸 내부에 화장대 공간이 보이고요. 바로 욕실이 있네요. 샤워 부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마스터룸 내부에 드레스룸 공간인데 복도를 따라가는데 왼편에는 이런 팬트리 공간까지 되어 있고요. 왼편에는 자녀가 쓸 수 있는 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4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현관에서 가장 가까운 욕조를 갖춘 욕실이 되겠습니다.